면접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채용전문법인 잡매치 대표이사 김성욱입니다. 오늘은 제오 화 면접질문 만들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면접자가 들어왔죠? 그럼 자기소개를 하겠죠? 그럼 자기소개를 듣고 음 좋네? 아니죠. 뭘 할까요? 면접 질문을 하시겠죠. 자, 질문을 어, 자기소개 들어보니까 뭐 얘기한 다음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라고 답변을 또 하겠죠. 그 다음 또 뭐 할까요? 답변을 듣고 질문을 해야 되겠죠. 그만큼 면접은 관찰자 시점이 아니라 그러면 질문은 많이 필요합니다. 자, 그러면 면접관이 미리 질문을 만들어서 질문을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게 바로 면접 질문 만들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우리는 앞서 제이 화에서 역량의 정의를 배우셨을 겁니다. 이게 왜 중요하다고요? 질문 아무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. 내 마음대로 하시면 안 되는 게, 자, 그럼 내 마음대로 해서 뽑은 사람은 어떻게 하라고요? 퇴직하실 때 데리고 가셔라. 자, 그런 측면에서 우리 기업에서 그동안 수익을 많이 내, 이익을 많이 가져다 준 인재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던 강점을 우리는 면접평가표에 뭐라고 써 있나요? 역량이라고 써 있습니다. 그럼 뭘까요? 역량에 맞는 질문을 해라. 그럼 뭐가 필요하다? 역량의 정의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하셔야 됩니다. 이게 바로 이 화에서 말씀드렸던 역량의 중요성이고요. 자, 이거는 지금 화면을 보시면 영, 면접 질문 개발 프로세스를 말씀드리는데요. 맨 처음에 우리 기업들은 역량을 선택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역량을 정의하셔야 되고요. 세 번째, 이런 역량들은 어떤 행동들을 나타내는 거다라고 하는 행동 지표를 도출하시고 나서 이것들을 추출해낼 수 있는 면접 질문을 개발하는 게 면접 질문 개발 프로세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면접 질문 만드는 방법 총 일곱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번 온라인 강의에서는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거고요. 나머지 네 가지는 음, 오프라인 강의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많은 강연 초대 부탁드릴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 저희 잡매치를 뭐라고 부를까요? 사람 볼 줄 아는 기업 잡매치. 자, 그러면 심령술로 볼까요? 관상으로 볼까요? 아니죠. 그럼 비정형화된 방법이 아니라 정형화된 다섯 가지 방법들도 오프라인 강의에서 공개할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본격적으로 사람 면접 질문 만들기 세 가지 방법. 첫 번째, 자기소개서를 봐라. 두 번째, 자기소개 대본을 들어봐라. 세 번째, 우리 기업의 핵심 가치와 인재상에 맞는 질문을 해라라고 요약을 할 수 있는데요. 첫 번째, 이제 면접관들한테 자기소개서를 제공을 하겠죠? 물론 안 하는 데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자기소개서를 제공합니다. 전날 제공되지 않습니다. 왜냐? 정보보호나 보안 때문에 제공을 안 하겠죠. 그러면 당일날 제공하게 되면 면접관은 읽다가 밤셉니다. 자, 그런 측면에서는 빨리 예비 시간, 면접 시작 시간을 좀 빨리 오셔가지고 자기소개를 한번 읽-, 소개서를 읽어보는 게 중요하고요. 그러면 자기소개서에서 어떻게 질문을 추출할까요? 총 다섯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구체성이 있는지 없는지. 두 번째, 관련성이 있는지 없는지. 세 번째, 실현 가능성이 높은지 낮은지, 논리성이 있는지 없는지. 마지막 다섯 번째, 자소서 내용대로 얘기를 하는지 진실성을 확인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이 작성한 내용에 뭐 저는 이 기업에서 폭발적인 성장을 보장할 것 같습니다 라고 써 있다라 그러면 어, 지금 자소서에 폭발적인 성장을 말씀하셨는데요. 구체적으로 어떻게 성장을 만들 것인지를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라는 구체성을 짚어서 질문하시면 됩니다. 이게 자기소개서를 활용한 질문 만들기고요. 자, 두 번째, 자기소개를 시키겠죠? 자, 면접자, 지원자가 자기소개를 했을 때 이 내용 중에서, 말씀하신 내용 중에서 우리 기업과 관련되거나 연관된 부분이 무엇인지를 맞춰서 질문하시면 됩니다. 만약 무관한 자기소개를 얘기하면 이 친구는 어디 가서도 그 기업, 다른 기업 가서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. 그럼 우리 기업의 맞춤 지원자가 아니겠죠? 이 얘기가 뭐냐면 기업 분석이 안 돼 있다. 우리 기업만 타겟팅한 게 아니다. 충성심이 낮다. 그래서 자기소개를 듣고 관련성과 연관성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만드시면 됩니다. 자, 이게 두 번째고요. 세 번째, 우리 기업의 인재상과 핵심 가치에 대해서 얘기해 보십시오. 한 다음에 그 중에서 지원자분이 우리 기업의 인재상과 핵심 가치 중에서 가장 가깝거나 적합하다고 생각되는 인재상 하나를 얘기하시고 여기에 맞는 경험을 얘기하시거나 증명하십시오 라는 부분들을 질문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? 면접관님조차도 인재상과 핵심 가치를 아셔야 돼요. 이거 모르고 질문하시면 이 지원자가 뻥을 치는지 맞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면접관님들도 최, 최소한 내가 지금 재직 중인 기업의 핵심 가치와 인재상은 알고 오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지금까지 면접 질문 만들기 세 가지를 말씀드렸고요. 나머지 네 가지는 언제요? 오프라인으로 말씀드릴 거라는 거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이제 면접 질문했으면 평가를 해야 되겠죠? 그래서 제가 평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구 역량과 보유 역량의 잡매치!